검찰 내부 게시판에 여권의 중대범죄수사청 추진과 이에 대한 박범계 법무부 장관의 동조에 대해 읍소의 형식을 빌려 비판한 평검사의 글이 올라와 눈길을 끌고 있다. 5일 박노산 대구서부지청 형사2부 검사는 오전 10시께 검찰 내부 게시판인 이프로스에 법무부 장관님 살려주십시오라는 제목의 글을 올렸다. 이는 박 장관이 의원 시절인 지난해 11월 5일 국회 법제사법위원회 회의에서 조재연 법원 행정처장을 향해 예산 삭감을 살려야 하지 않겠나, 의원님 꼭 살려주십시오. 절실하게 한번 해보시라고 말한 것을 차용한 것으로 보인다. 법무부 장관님 살려주십시오. 고백합니다. 소인은 일개 형사부 검사로 직접적인 사건에 관여하지는 않았으나 존귀하신 분들의 수차례 경고를 거슬려 제 잘난 맛에 여기 댓글 저기 댓글, 어떨 때는 야심차게 장문글도 쓰며 멋모르고 날뛰었습니다. 그러다가 결국 참다 못해 빼드신 법무부 장관님과 장관님 동지분들의 칼날에 목이 날아가게 생긴 지금에 와서야 비로소 참회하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때가 한참 늦었지만 제 철없는 행동에 대한 용서를 빌며 검찰 동료들의 비뚤어진 마음도 올바른 길로 되돌리고 싶사옵니다. 하오나 소인이 제 행동을 고치고 검찰 동료들에게 권선하려는 장관님께서 바라시는 바가 무엇인지 알아야 할진대 소인은 여지껏 검찰개혁, 검찰개혁 말만 들었지 구체적으로 바람직한 검사가 마땅히 해야 할 바가 무엇인지 장관님의 뜻을 들은 바가 없사와 이렇게 장관님의 명을 경청하고 받들어 비천한 목숨이라도 연명하고자 키보드를 들었습니다. 청컨대 아둔한 소인이 나름대로 헤아려 본 장관님의 세 가지 뜻이 맞는지 고개만 끄덕여 주신다면 저는 검찰 기필코 이를 지켜 결자 해제할 터이니 한 번만 기회를 주시옵소서. 1. 장관님께서 검수완박 입법안에 대해 겸임 국회의원으로서 지지를 표명하신 바 검찰의 수사권은 중대범죄 여부를 막론하고 완전히 박탈당하는 것이 마땅하다는 것을 명쾌히 알려주셨습니다. 하오면 저희 검찰이 이렇게 하면 어떻겠습니까?
먼저 현재 중대범죄로 취급하여 수사 중인 월성원전 사건, 라임 옵티머스 사건, 김학의 출국금지 사건 등에 대하여 수사를 전면 중단함은 물론 현재 재판 중인 조국 전 장관과 그 가족 등의 사건, 울산시장 하명수사 사건 등에 대해서도 모두 공소를 취소하면 저희 검찰을 용서해 주시겠습니까? 당연히 앞으로도 어떠한 중대범죄, 부패범죄가 눈앞에 나타나더라도 조용히 묻어버리고 수사를 금하며 그러한 사실이 절대로 밖에 새어나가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까? 둘째, 입법안을 보니 저희 검찰이 막강한 권한을 가지고 무소불위의 권력으로 군림하였다고 써있던데 그건 참말 오해이십니다. 장관님, 한 줌밖에 안 되는 저희 검찰이 어찌 감히 그런 역모를 꾀하겠나이까. 저희는 그저 심히 무지한 탓에 범죄가 의심되면 사람의 지위 고하를 막론하고 수사를 함이 본분인 줄 알았을 뿐 높으신 분들을 수사하면 그것이 반역이 된다는 것은 꿈에도 모르고 있었으니 소신들의 우매함을 넓은 아량으로 이해하여 주소서. 보소서. 이제부터 저희 검찰은 분수를 알고 일반 국민들에 대해서는 주상같이 수사하되 아무리 의심이 들더라도 청와대나 국회의사당 그 밖의 고관대장님들 이름이 오르락내리락 하는 사건은 감히 그 용안 서린 기록을 쳐다보지도 않겠나이다. 그렇게 하면 혹 저희를 다시 품어주시겠나이까. 소인은 그저 위정자들이 범죄만 저지르지 않는다면 검찰이 군림은커녕 털끝만큼도 못 건드린다고만 알고 있다가 이번에 검찰이 무소불위의 권력으로 군림하였다는 지적을 받고는 곰곰이 생각한 끝에 아하, 설령 위정자들이 범죄를 저지르더라도 검찰이 수사하면 그것도 주제넘는 군림이구나라는 깨달음에 무릎을 탁 쳤답니다. 보소서. 이제부터 저희 검찰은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이 맑다는 낡아빠진 속담이나 범죄 없는 깨끗한 권력에 대한 허황된 꿈은 버리고 유권무죄, 무권유죄를 저희 검찰의 표어로 삼아 군림하지 않는 겸손한 자세로 작금의 한국적 민주주의를 꽃피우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저희를 명실상부한 검찰개혁의 주체로 인정해 주시겠습니까?
셋째, 마지막으로 장관님과 동지분들이 가르쳐 주신 내용 중 제 일천한 경험으로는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어 가르침을 구하옵니다. 다름이 아니오라 검찰이 수사를 하고 그 결과를 스스로 평가하여 기소 여부를 결정하는 것이 모순이라고 하셨는데 그 모순이란 논리적으로 앞뒤가 맞지 않는다는 그 뜻이 맞습니까? 제가 아무리 머리를 굴려봐도 기소 여부 결정이 목적이라면 당연히 사실관계와 법리를 조사해 보아야 할 것이고 그게 바로 수사라고 생각하는데 여기서 어디가 잘못된 것인지 꼭 짚어 주소서. 네, 맞습니다. 이해가 안 되면 외워야 합죠. 제가 또 외우는 건 잘해서 단번에 외웠답니다. 한번 그 원리를 응용해 볼 테니 칭찬해 주소서. 그러니까 판사가 재판 절차를 진행했으면 그 결과를 스스로 평가하여 판결을 하는 것은 모순이라는 말씀을 하신 게지요. 마침 경찰도 불기소 결정권이 생겼으면 경찰 또한 수사를 진행했으면 그 결과를 스스로 평가하여 송치 또는 불기소하는 것은 모순이겠지요. 회사 CEO가 시장조사를 열심히 진행했으면 그 결과를 스스로 평가하여 경영결정을 하는 것도 모순이라는 말씀이고요. 말하자면 논리적인 경영결정을 하고 싶으면 시장조사는 필히 외주를 줘야 하는 것이 옳죠. 그렇다면 큰일입니다, 장관님. 대한민국 관민 모두 직업활동, 경제활동뿐 아니라 결혼, 학업 등 생활 면면에 이르기까지 하는 일마다 모순투성이이니 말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국록을 먹는 사람들이 솔선수범해야 하는 법, 장관님과 동지분들께서 모든 행정, 사법기관의 처분 권한과 이를 위한 조사 권한을 4분 5열시키는 법을 만들어 주시기만 하면 저희 검찰도 이를 차질 없이 집행하여 모순 없는 대한민국을 만드는 데 앞장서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저희를 위와 같은 모순을 답습하는 소위 선진국 검찰들의 수사기소 병행 형태 경종을 울리는 글로벌 리더로 인정해 주시겠습니까? 그런데 장관님, 지나가신 장관님과 동지분들의 말씀이니 분명히 옳겠지만은 아직 소인이 헷갈리는 게 남았습니다. 그러면 왜 저번에 만드신 공수처는 수사를 하고 나서 스스로 기소 여부를 결정하는 것인지요?
글을 올리다 보니 소인의 무지함에 얼굴이 새빨개지도록 부끄럽습니다. 미리미리 공부하여 중대범죄 수사도 스스로 금하고 분수를 알아 높으신 분들의 옥체를 보존하며 모순되는 행동을 삼갔으면 했건만 왜 장관님과 높으신 분들의 심기를 불편하게 해드렸을까? 다행히도 장관님께서 검찰 구성원들의 다양한 의견들을 들어주시겠다고 먼저 길을 터주시어 위와 같이 여쭙나니 바라옵건대 장관님의 고매한 뜻을 감추지 마시고 허심탄회하게 하명해 주시면 저희 검찰 다시는 거역하지 아니하고 완수하겠나이다. 부디 통촉하여 주시옵소서. 모셔온 글 2021년 3월 5일 이호근방송.